모발이 엄청 손상되고 곱슬이 심한 머리예요. 처음에 습식 아이롱펌을 하러 오셨다가 어두운 흰머리 염색 블랙빼기 후 밝은 색을 하기로 결정하셨어요. 손상된 단발머리를 두상 성형컷으로 보브컷을 예쁘게 해드리고 있고요. 기본컷을 잘해야 손질 편하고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오랜 경험과 영국 유학을 통해 배운 기술로 얼굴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디자인해 드려요. 손상된 머리를 최대한 많이 컷을 했어요. 탈색 없이 블랙빼기 약을 바르고 있고요. 신쌤만의 레시피로 모발 손상 없이 밝게 할 수 있어요. 셀프 어두운 염색을 오랫동안 하셔서 두 번이나 작업을 했고요. 모발이 엄청 손상되고 곱슬이 심한 머리예요. 특수염색 블랙빼기는 붉은기를 잡아 톤업을 하기에 탈색약으로 하는 것보다 모발 손상 없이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 뿌리 흰머리 부분은 밝은 육 레벨을 흰머리 커버를 하고 모발 끝은 붉은기 잡는 육 레벨 애쉬 염색을 했어요. 어두운 흰머리 염색을 밝게 하고 싶은데 머리 손상이 될까봐 걱정이 많으신데요. 시술 전후를 보면 모발 손상 없이 윤기가 많이 나요. 흰머리 염색을 밝게 하면 피부톤도 밝게 보이고 흰머리 염색도 자주 할 필요가 없어요. 고객님도 오랫동안 블랙만 하시다가 밝은 염색을 하시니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모발 상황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으니 신쌤과의 상담이 필요해요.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